예, 안녕하세요. 월출봉입니다. 금일은 종자성이 매우 좋은 입변 서반 두 분을 등재하려고 합니다. 일 번과 이 번이고요. 자, 일 번과 이 번 같은 곳에서 분주한 종자목입니다. 이쪽이 모촉이고요. 이 번이 전진촉입니다. 모촉을 보시면 서반의 무늬가 극항으로 잘 들어간 상태입니다. 보통도 상당한 후육질을 가진 상태에서 여기 서반 무늬 발현이 잘 된 종자목입니다. 이곳은 입변 서반 한 촉짜리였고요. 길이는 이렇게 보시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내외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본이 잘 든 입변 서반 한 촉짜리였습니다. 자, 이 번은 이게 전진촉인데요. 무늬, 무늬가 기부에만 지금 들어간 상태입니다. 약간 일 번보다는 이 번이 약간 발전이 덜 된 상태인데요. 기부로 보시면 기부에 무늬가 잘 발현된 상태이기 때문에 잘만 배양을 하면 이쪽 무늬가 잘 발현되는 입변 서반으로 발전할 수 있는 종자목입니다. 보통 길이는 한 십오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선단부에도 약간의 반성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기부에 반의 무늬가 지금 잘 들어가는 상태입니다. 뿌리는 털어보니까 상당히 좋고요. 배양하시는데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. 잎장마다 보시면 반성이 은은하게 잘 내려지게 생겨보기 때문에 잘만 배양하면 발전할 수 있는 입변 서반 이 번이었습니다. 총 두 분을 등재를 했고요. 이쪽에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